아, 좋다.
갑자기 생각나는 건?
멤버들 보고 싶다.
그때 지민이가
저 멤버인데요. 안녕하세요. 방탄소년단 멤버 지민인데요.
웃음 단련된 정국이.
모기가 또 물렸습니다.
와, 진짜 형 왜 이렇게 목이 왜 이렇게 잘 물려?
모르겠어요.
나 대신에 물리고 있는 것 같아요.
아, 모기 새끼 진짜.
이 모기 새끼.
내 피 진짜 진짜 맛있긴 해.
자기 피 어필하는 아이돌.
<laughs> 내가 먹어봐도 좀 맛있긴 해.
<laughs> 먹어봤어? <laughs> 맛있어? 맛집인가 보네요.
<laughs> 오마카세긴 해.
최초 피 맛집 지민이. 웃음 터진 정국이.
지금 부위별로 대접하고 있잖아. 허벅지, 어깨, 이마. 아, 이마는 진짜 맛있는데 이걸 준네.
<laughs> 어제 소문났나 본데?
아이씨, 이게 참 돈도 안 받는데. 아이씨.
나는 약간 모기들한테 말고 날파리 애들한테 좀 잘 꼬인다?
똥파리도 너 좋아하던데?
그 와중에 드립.
똥파리 나 안 좋아해.
어제 연락 왔어.
아, <laughs> 보고 싶대?
못 있겠대.
<laughs> 못 있겠대? 아씨.